안녕하세요. 남양주시 고당센터입니다. 오늘은 남고당 선생님과 당뇨병은 어떻게 생길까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남고당 선생님, 잘 지내셨어요?
네, 그럼요. 오늘을 위해서 어제 초저녁부터 꿀잠 자고 나왔습니다.
선생님, 당뇨병은 도대체 왜, 어떻게 생기는 건가요?
아휴, 한이 서린 질문이네요. 잘 좀 들어보세요. 당뇨병의 원인은 유전적인 요인과 환경적인 요인으로 구분이 됩니다. 집안에 당뇨병에 대한 내력이 있으면 그 가족은 당뇨병에 걸릴 위험이 높아지는데 이것을 유전적인 요인, 다른 말로 가족력이라고 합니다. 환경적 요인은 술, 담배, 운동 부족, 비만 등 잘못된 생활 습관을 말하고요. 이런 유전적인 요인과 잘못된 생활 습관으로 인해서 당뇨병의 발생 위험이 높아지게 됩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가족력과 나이는 어찌할 수 없지만 환경적인 요인은 생활 습관을 올바르게 개선한다면 얼마든지 조절될 수 있는 요인이기 때문에 생활 습관의 개선만으로도 적정 혈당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선생님, 당뇨병의 위험 요인들을 설명해 주셨는데요. 당뇨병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인슐린에 대해서도 알아야 하지 않을까요?
인슐린? 그게 뭔가요, 선생님?
인슐린은 췌장에서 만들어지는 호르몬인데요. 잠긴 현관문을 열고 집안에 들어가려면 열쇠가 필요하겠죠? 인슐린이란 호르몬은 혈당이 세포 속으로 들어가게 해주는 열쇠와 같습니다. 인슐린의 도움으로 세포 속으로 들어온 혈당은 우리 몸에서 활동에 필요한 연료로 쓰이게 됩니다. 자동차를 굴러가게 하는 휘발유처럼 말이죠. 건강한 사람은 인슐린이 혈당을 세포 안으로 잘 넣어줍니다. 거기다 세포가 민감하게 바로바로 받아들이죠. 그렇게 혈당을 섭취한 세포는 활발하게 활동하게 됩니다. 우리가 활동을 할 때, 혈당이 필요할 때 연료 공급을 하게 된답니다. 당뇨병이란 혈당을 세포로 넣어주는 역할을 하는 인슐린이 췌장에서 분비되어도 제대로 작용을 하지 못하거나 분비되는 인슐린의 양이 부족해서 혈당이 세포로 이동하지 못하고 혈액 속에만 많아지는 병입니다. 결국 포도당이라는 연료를 공급받지 못한 세포는 활발하게 활동을 할 수가 없고 늘 배가 고픈 상태가 됩니다. 거기다 혈액은 올리고당처럼 끈끈해져서 우리 몸 구석구석을 다니며 여러 가지 합병증을 일으키게 됩니다. 혈관 안에 혈당이 차고 넘쳐도 세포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헐.
헐.
선생님, 그러면 제 피는 지금 올리고당처럼 끈끈하다는 건데 어떻게 하죠?
걱정하지 마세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생활 습관을 교정하신다면 끈끈하던 피가 맑은 피로 바뀐답니다. 앞으로 관리 잘 해보세요.
네, 선생님. 오늘부터 생활습관 교정 실시. 화이팅!